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 요 선풍기의 선줄이 짧아 가지고 요 리더선을 어, 꽂아 가지고 길게 사용하는 것을요, 어, 못 쓰는 전선을 이용하여서 아주 간단하게 연결하여서 이렇게 길게 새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선풍기요. 아, 요거를 가격대가 조금 싼 거를 사면요, 제조국이 보세요. 자, 중국산입니다. 중국. 중국산이 조금 싸다고, 이거 중국산인지도 모르고 이거 글씨가 작아갖고 마트 같은 데 가면 싸다고 그냥 막 들고 오죠. 아, 싸네? 들고 오면은 아니나 다를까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항상 이 선줄이 짧아요. 선줄이 짧아가지고 선풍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멀리 와야 되는데 선줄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선풍기 그때 두 개 샀는데 선풍기 요 날개가 하나 부서졌어요. 부서지고 또 얘는 또 날개가 안 부서졌는데 바람이 약해요. 모다가 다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요 모다를 갈아 끼우고 요, 여기 거를 여기 갈아 끼우고요. 요 선줄 잘라 가지고 좀 길게 연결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길게 할 거니까 여기 주방 가위로 자르시면 돼요. 물론 잘 잘려요. 여기도 최대한 길게 할 거니까 요것도 나중에 다른 거 고장나면 쓰시면 돼요. 다른 거 혹시나 요 머리가 필요할 때 또 있으니까 요거를 약간 또 길게 자르세요. 약간만 길게 딱 잘 선풍기를 엎으셔서 조금 안 보이는 쪽에 할게요. 안 보이는 쪽에 딱 하셔서 자, 자른 전선을 가위로 이용하여서요, 최대한 가쪽 고무만 잘리도록 손에 힘 조절을 잘 하셔서 자르셔야 해요. 요 전선 자르는 공구가 따로 있어요. 힘 조절 안 해도 딱 집어서 쏙 뽑으면 속에 동선만 남기고 그때 피복, 피복만, 피복만 싹 벗겨지는 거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그게 잘 없잖아요. 그쵸? 해보시고, 아, 나는 가위로 정말 못하겠어 이러시는 분들은 그 전기제품 파는 데 가서 전선 까는 거 달라고 하면은 그 얼마 안 하거든요. 그거 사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부터 집에 아버지가 이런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옆에서 보고 자랐는 게 또 그게 많이 큰가 봐요. <laughs> 커피포트나 뭐 이런 거 전기 제품 싼 거 사면 꼭 선줄이 이렇게 짧아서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뭐 안 쓰는 거 버릴 때 꼭 이렇게 선줄을 저는 잘라 놓아요. 잘라 놓아서 머리 부분도 쓰고 요것도 쓰고. 아, 그리고 꼭 전기 테이프 사용하셔야 돼요. 전기 테이프, 테이프도 저마다 이제 사용하는 용도가 다 달라요. 테이프, 어, 페인트 바를 때 이제 사용하는 테이프, 또 전기 요거 할 때 사용하는 테이프 모두 다르니까 꼭 전기 테이프, 요 까만색이 요게 전기 테이프예요. 요거 가에 구리 동선이 보이지 않도록 최대한 매매 단디 감으셔야 됩니다. 동선끼리 서로 닿지 않도록, 동선도 보이지 않도록 하고 동선끼리 서로 닿지 않도록 감아줍니다. 최대한 보이지 않도록, 최대한이 아니고 완전 보이지 않도록 감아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동선끼리 서로 대이면 합선이 될 수 있어요. 합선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이렇게 가쪽으로도 최대한 매매 단디 감아줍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 살아계실 때부터 옆에서 보고 자랐으니까 얼마 전까지만 인테리어 일을 했으니까 거의 <laughs> 오십 년 넘게 한 거네요. <laughs> 요거 잘라놓은 선풍기에다가 요것도 양쪽에 제가 지금 두 개 잘랐으니까 양쪽에 해야겠죠. 이어서 붙여줍니다. 튀어나온 곳은 좀 잘라주시고, 지금 코드는 뽑은 상태에서 합니다. 코드 뽑은 상태에서 꼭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다 해가지고 꼽아가지고 작동이 잘 되는가 한번 볼게요. 자, 두 대 중에 두 대를 다 버려야 할 판국인데 지금 제가 두 대 중에 한 대는 살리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선풍기. 선풍기 보통 가정에 한 대만 있으신 분 없잖아요. 그쵸? 보통 이제 식구가 두 명, 세 명 되면 선풍기가 두 대, 세 대, 많게는 저희 집에 네 개, 네 대가 있어요. 네 대가 있는데 또 요게 수명이 또 짧더라고요, 선풍기가. 그래서 꼭 여름 지나고 지금 보, 어, 들여놓을 때 되었으니까 보시고 요거 요리조리 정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쪽으로도 매매 단디 보시고 감아 주셔야 합니다. 제가 밑쪽에 잘라라고 한 것은 이렇게 까만 게 보여서 보기 싫으니까 잘라라고 한 거예요. 엄청 선줄이 길어졌죠? 선줄이 한 개 보통 제가 자로 재보니까 일 미터 오십이었는데 지금 삼 미터가 되었어요. 한번 코드 꽂아 볼게요. 리더선 사는데도 돈이 많이 들던데 리더선 필요 없이 이렇게 지저분하지도 않고 깔끔하게 털어볼게요. 오, 불이 오네요. 모타가 다 돼서 엄청 바람이 약했는데 아주 바람도 세지고 날개도 새로 다시 다 돌아가고 선줄도 길어지고 완전 득템했네요. 득템 공짜로.
선줄 너무 길죠? 이리저리 끌고 다녀도 되겠죠? 리더선도 필요 없이 아주 편리하게 잘 되었네요. 여러분 오늘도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제가 오늘 영상 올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올리도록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습니다.